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현대중공업의 울산 공장에서 코로나19 첫 확진자가 발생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현황입니다. 첫 번째, 조선사업부 건조부에 근무하는 A씨는 46세로 알려졌으며 9월 6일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분은 그동안 미열에도 근무를 계속했으며 식당 및 목욕탕 출입을 계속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A씨가 근무한 공장 건물은 전체가 폐쇄를 시켰으며 A씨가 근무한 공장 긴급방역 또한 실시를 했다고 합니다. A씨와 같은 공장에서 근무한 500여 명의 전수조사를 실시를 했으며 A씨의 밀접 접촉자 20여 명은 2주간 자가격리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단순 접촉자들의 검사 후에 음성 시 출근을 가능하다는 판정을 아마 한 것 같습니다. 현대중공업은 그동안 근로자의 시차 출근제, 식사 시간의 분산, 국내 출장 금지, 대면 행사 금지 등 또한 회식 금지 등의 코로나19 관련 최선을 다해 왔으나 불행히도 첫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사후 관리를 철저히 수행을 해서 빠른 시일 안에 폐쇄된 공장의 재가동 및 확진자의 빠른 쾌유 및 더 이상의 확진자가 나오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